일단 전반적으로 게임의 핵심을 많이 못 집었다, 게임의 핵심을 많이 놓쳤다, 그것 때문에 좀 게임이 이상했던 것 같고요.
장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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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로
상태 좀 안 좋아?
장로 뺏겼다, 장로 뺏겼다.
나 죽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scrim 승률이 괜찮았어서 좀 붙어볼만 하겠다 싶어서 좀 많이 준비를 해왔는데 좀
기다려, 존야 있어.
한 번 되고. 얘 왕관 있어.
야, 이거 잭스 돌았어. 빼야돼, 빼야 돼.
야, 피 너무 다 까였는데?
나 죽을 듯? 나 잭스한테 공부할게.
도망갈 루트가 없는데?
좀 아쉽죠. 많이 아쉽고 꼭 이기고 싶은 약간 팀이어가지고 뭐, 네. 아, 아쉽습니다. 네.
근데 진짜 top 쪽 가면 안 되는데 이거 브루잭스으로 진짜 안 되긴 해. top 쪽 가면.
어? 솔직히 잭스 그거 난 잡았다 생각하긴 해.
근데 그 3레벨 bottom 손해본 건가? 그때 3레벨.
3레벨?
그 정글이랑 서로 맞댔어.
그거 손해봤어.
근데 손해 봤으면은 내가 보기엔 근데 그때부터 좀 다음 턴 맞춰달라고 얘기는 해줬어.
그때 정글도 손해봤어. 그리고
그때 top이랑 bottom 속도 비교가 안 되긴 해가지고.
근데 이거 잡으면은 top 터진다고 얘기하잖아, 기인. 근데 top 터지는 속도보다 bottom 터지는 속도가 더 빨라, 내 생각에는.
그거 막아야 되긴 해요. 전판처럼 쟤네 똑같이 그냥 무조건 막아야 되는 성장하는 거잖아.
그냥 아, 내 생각에는 모르겠어. 지금 땅굴 왜 갔냐 너?
불렀어요.
불러서 간 거야?
네.
너가 불러가지고 간 거야?
네.
근데 아마 그거보다 top bottom 뚫리는 게 진짜 속도 그냥 100이네. 그냥 그거 top 가면.
상대 팀이 저희 팀보다 어떻게 보면 좀 bottom 쪽 care를 잘 해줬고, 저희가 아직까지는 좀 팀적으로 그러니까 상체나 중단이나 이제 하단 세 라인 중에서 어디를 중점적으로 해서 우리의 강점이 어딘지를 생각을 하고 이제 게임을 풀어야 되는데,
상대는 좀 방향성이 확실했는데 저희는 좀 방향성이 좀 확실하지 않았어가지고 부분에 대한 대처가 좀 미흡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팀 자체가 좀 mid 정글 주도권 있는 pick을 많이 뽑았었는데 오늘 그 mid 정글 주도권을 살리지 못한 점, 그 부분이 좀 아쉽고요. 장면으로 뽑자면은 2세트에서 bottom 상거리 쪽에서 저희가 교전에 있어서 좀 서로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조금 더 깔끔하게 했다면 더 이쁘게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아무래도 첫 경기다 보니까 선수들도 아직 몸도 덜 풀린 상태 같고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얘네 들어오면 나 deal 많이 써 이거.
아.
형 트린이랑 매칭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dive
나 이거 dive 안 당해.
이번에 bottom 봐줘야 돼.
아.
할 게 없네 게임에서. 근데 bottom이 원래 그렇게 안 밀리는데
적정글 시야 못 들어서 그런 것 같은데.
나 내가 뚫리긴 했어. 아, red 쪽.
아니 그냥 pick 문제가 있나 근데 너무 과감하게 안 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아니 그 문제는 약간 그렇게 크게 없다 생각하는데.
pick 문제는 그러니까 사실은 너네 초반에 잘 싸우면 되는 조합이긴 한데 말리면 힘 딸려.
크게 없다 생각하는데.
잘하면 상관없어 초반에.
솔직히 이 판은 그냥 top 전령 더 까진 것 때문에 구도 끝나서 망한 것 같긴 한데. 솔직히 deal은 안 딸린다 생각하긴 해요 조합 자체가.
그건 맞아.
deal은 안 딸리는
그건 맞아.
근데 그냥 이제 트린초 안 봐주면 계속 dive 당해서 이제.
그게 너무 컸지.
좀 서로 따로 논다? 좀 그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개개인 실력은 그래도 뭐 팀합만 잘 맞추면은 잘할 것 같은데 뭔가 팀합이 뭔가 좀 잘 안 맞아 보여서 되게. 네. 나 구원 막을게 이거 살려. 야 살렸어.
조약 두개야 쌀.
앞에 딜견자고
나 랜턴.
랜턴 없어. 빼면서 빼면서.
잘 들어가긴 나 죽었다 이번에.
야, 사이 높이 사이 높이.
아, 세트 돌았네. 아.
개개인적인 부분보다는 팀적으로 합이 안 맞는 모습이 조금 보여서 아쉬웠습니다.
이제 오래 보다 보니까 얼마나 경기를 졌을 때 심란해하고 혹은 얼마나 승부욕이 있는 선수들인지 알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경기력에 대해서 기가 죽어 있거나 확실히 자기 역량을 펼치지 못할까 봐 가장 걱정이 되고요.
게임 끝난다 이러다가.
아, 게임이 재밌네.
뭐 마킹할 게 너무 많다.
자신감이 가장 걱정이 돼요. 지금까지 경기들을 봤을 때 패배가 계속 쌓이다 보면 이게 자신감이 점점 떨어지고 그러면 판단력이 점점 흐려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게 제일 걱정이 돼요.
뭐 저희가 유리한 상황이 분명 있었는데 상대는 그 유리한 상황으로 저희 시야를 뚫면서 되게 잘하는 움직임을 많이 보여줬는데 저희는 이제 유리한 턴이 있음에도 나가지 않고 좀 어버버버 하다가 다 주고 막 그렇게 해서 많이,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좀 창피하고 좀 그래서 팀으로 움직이려고 좀 잘 했던 것 같아요.
작년과 비해서 올해 좀 플레이 스타일이 다른 건 아무래도 좀 top mid 원딜 선수들이 다 좀 입김이 좀 센 선수라고 생각을 해서 정글 서포트와 합을 맞추는 게 아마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좀 합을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방향성을 가지고 확실하게 좀 더 빠른 합을 맞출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롤을 승리하기 위해서 뭐 가장 중요한 게 사실 후반, 중후반에 이제 teamfight가 사실은 가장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초반부터 해서 그리고 선수들이 약간 교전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는 게 멀리 봤을 때 가장 가장 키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와, 그냥 뭐야? top 이벤트네.
쳐도 게임에 영향력이 없어.
너무 지금 삐딱해 지금. 너무 삐딱해. top에 대한 너무 부정적인 마인드가 가졌어. 항상 top 제외하고 모든 라이너들은 top하고 싶어한다.
top이 귀한 아닌지 몰라. 야, 원딜 몇 번 해봐.
원딜 몇 번 하면 재밌던데?
뭐래, 나 top이 제일 재밌어.
나 원딜 포지션 잘 잡아.
알았어.
기인이 형 이지를 좀 하긴 해.
알았어.
스킬 샷이 좀 Q가 좀 휘더라 그때 보니까.
근데 평타도 휘던데?
오빠 너 졌으면 좀 조용히 해라. 나한테 졌잖아.
기인이가 원딜하기엔 너무 약간 그게 없어. 무력이 없어.
무력이 없어?
무력이 없어.
그럼 또 내가 안 배워서 그래, bottom을.
아, 그런 거야? 원딜 안 배워서 그런 거야?
요즘 자기 전에 파스를 붙이더라고.
어?
자기 전에 파스를 붙이더라고.
너?
어.
어제?
자기 전에 근데 파스 붙이면은 누워있을 때 뭔가 좀 짜릿해.
그래?
짜릿해.
아싸, 근데 맛있어. 알려줘.
형 파스타란 거야 지금?
파스 얘기하는데 갑자기.
아, 파스 말하는 거야? 파스 말하는 거구나.
파스가 무슨 맛인가 내가.
그러네, 기인이랑 결이 어디 갔지? 기인이 가끔 막 이상한 라떼 같은 거 마실 때 있어. 막 어지간하면 아는데 가끔 막 이상한 율무차 이런 거 원할 때 있거든.
아를 마신다. 안 맛있다. 아, 율무차.
아, 맞아요.
아니요, 기인이 아아 먹은 지 한 1년 됐어요.
좀 됐어요.
1년 됐다고?
네.
원래 아예 안 마셨거든.
작년부터 원래 좀 마시던데.
아, 그래요?
네.
근데 커피 마시려면 안 먹던데.
기인이 맨날 그냥 커피 먹으려면 아 먹는다고 하던데 맨날.
감독님이랑 성 긋는데요.
너 왜 자꾸 나랑 성 그어?
분위기는 사실 뭐 시즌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나쁠 경우의 수가 없고 당연히 좋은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신인들이 많다 보니까 선수들이 좀 뭐 무대 위에서 방심한다기보다는 오히려 좀 얼 그런 가능성도 높고 해서 일단 뭐 분위기는 좋게 좋게 가는 게 당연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엘리미랑 호성이 이렇게 두 친구가 첫 대회, 두 번째 대회 때 진짜 엄청 떨더라고요. 생각하는 것보다 좀 많이 떨고 긴장을 많이 하는 모습에 너 플레이 할 거 하고 팀원들 선배들이 뭐라 하던 간에 일단 너의 플레이를 먼저 흐름을 놓지 말고 해라, 그냥 이런 말을 많이 했거든요.
긴장했을 때도 이제 계속 편하게 하라고 자신감 있게 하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화이팅!
이건 진짜 너네 믿고 하는 픽이야. 이건 밴 픽적으로 우리가 살릴 수 있는 전략 가지고 전략적으로 말해줄 수 있는 건 이게 다고, 이거는 이제 너네가 전령 교전 얼마나 변수 잘 만드냐, 시야 어떻게 잘 뚫냐, 사이드 애들이 밀기 전에 언제 더 자리 잘 잡아서 시야 잘 먹냐, 이 싸움이야 이제부터. 그냥 이거는 거기서부터 이제 너네가 얼마나 플레이를 하냐에 따라서 달라. 이제 이거는 그냥 근데 우리가 플레이 전략적인 픽의 이점을 살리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 이 플레이밖에 없어, 이 조합에서는.
저희 조열하러 가실게요.
그냥 어떤 경기든 저도 괜찮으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플레이 다 하고 지더라도 지고 이기더라도 이겼으면 좋겠어요.
저희 같은 팬들이 많으니까 더 많이 자신감 있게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더욱더 많이 합 맞춰서 스프링 시즌이 끝났을 때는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2연패를 끊고 앞으로 남은 경기 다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광동 프릭스 화이팅!
어차피 공격적으로 할 필요 없고 무난히 성장해도 좋단 마인드로 가자 이거. 급하지 마 얘들아.
화이팅!
내가 먼저 할게.
뽀삐 왔죠. 뽀삐 아직 오래입니다만.
그리고 르블랑은 집 타이밍 순간이동이 없어.
네.
리신 없어. 네, 너플 너플 너플. 천천히 천천히 리신 없어.
쉽게 잡히겠는데요.
네, 풀 박을게.
와서 빠질 수 있나요?
공은 그래도 페인트
있고. 타워 한 방 더. 아!
또 상대가 치는 걸 보고 있고 엘리센터 먼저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피가 돌리고 천천히 하자.
맞습니다. 이거 CC 연계 다 들어가고 그러면서 징크스가 밀고 들어가면. 와우! 엘리 포인!
와.
풀이 만들었죠 이번에.
나 풀로 빠질 수 있어.
나이스.
근데 이게 징크스가 딜을 못하고 있잖아.
앞에 돌풍 빠졌어. 앞에 볼까 앞에 볼까 앞에 볼까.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그래도 드디어 광동 프릭스 시동 걸리죠. 맞습니다. 드디어입니다.
취재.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 용이라도 좀 먹고
올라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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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프.
나 초시계. 상대가 또 오래 써서 리브 센터가
서로 만났고요.
이거는 조심해서 한번 시야 보셨어요?
그래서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와,
잡은 거 같은데? 한번 뱅할게.
그렇죠?
나이스.
그러면 위험하네요. 더블 킬 먹고 그러면서 뒤로 가면 돼요. 광동 프릭스.
정화도 근데 돌아요.
자, 누구 쪽으로 테디 쪽으로.
레오나 노플이야.
레오나만 일단
레오나 잡았어.
오히려 카엘이 위험해요.
다 썼냐? 이제 죽어라. 빵! 빵! 빵.
근데 엘리 잡혔어요.
잡고 엘리 세트
Hello.
아펠 노플이야 형님들.
신났어요. 와, 광동 프릭스 세트승으로 매치승으로
메타 해줘.
마나 없어.
아!
마나 없어.
아, 빨리!
아, 마나 없어.
오케이.
테디 먹여달래.
아, 마나 없다고.
아, 왜 안 가줘?
나랑 가주잖아.
아, 근데 아칼리가 가야 되긴 했어.
오케이가.
갈 거면 아칼리였어.
괜히 안 가주네, 이거.
1승을 좀 언제 올리냐가 되게 중요한 그거였던 것 같거든요. 다행히 오늘 승리해서 일단 선수들 자신감도 다시 찾고 되게 오늘 승리 엄청 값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기랑 두 번째 경기가 너무 아쉽고 너무 좀 솔직히 말하면 창피했어가지고 선수들끼리 되게 피드백도 열심히 하고 어떻게 하면 잘할까라는 생각도 하고 좀 서로 피드백도 많이 해서 나아질 부분이 충분히 많다 생각하고요. 좀 팬분들이 있는 경기장은 너무 오랜만이라서 솔직히 좀 저도 긴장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뭔가 시야를 가리려고 <laughs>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경기 재복귀할 때나 다 치어풀이 다 보이더라고요, 엔간하면. 그래서 좀 팬분들이 되게 잘 치어풀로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조합이 어떻게 짜질지 모르겠지만은 최대한 상대 팀을 못 나오게 진짜 밀어넣을 수 있도록 열심히 무력을 올려보겠습니다.
오랜만에 경기 나와가지고 긴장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겨서 기분이 진짜 좋고요.
앞으로 더 이제 개인적인 좀 기량이던 팀적인 호흡이던 간에 더 열심히 맞추고
승리수 더 많이 쌓아서 꼭 좋은 결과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좀 계속 보완하면서 발전해 나갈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광동 프릭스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